지금, 지금 우리가 지금 김유나를, 지금 김유나가 지금 저기로 가고 있는데 한번 가보자. 뛰어. 야, 뛰어, 야, 뛰어.
뛰라니. 왜?
타고 내려올 거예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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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종이다! 해봐. <laughs> 빨리 와.
야, 니 어떻게 이겨? 야, 지렸다.
상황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김유나가 술래고, 지금 김유나가 술래!
야, 나 인터뷰. 야, 뛰어!
뛰어야 된답니다. 아, 진짜. 이거 초딩 티 날 텐데? 저기다.
뛰어.
저, 저, 저 여자아이가 바로 지, 저희가 말하던 그 보스입니다. 지금 포위당한 상태인 것 같은데.
야, 뛰어, 왜 또
어, 어, 일단 방송은 여기서 종지. 이건 명작이 될 거야. 닥치시고 이거 안 올릴 겁니다. 김유나도 안녕. 어, 사고의 현장에 나와 있는 잠볼륨입니다. 지금,
따라와. 야, 내 카메라. 야, 제이, 제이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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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
너 내 카메라야. 딴 데 찍지 마.
오키, 오키, 오키. 말씀드렸다시피 편집만 할 거고 올리지 않을 겁니다.
야, 얘들아!
아니면 카톡에다 올릴 거지.
야, 네가 야!
왜?
소리 쳐봐. 김연아.
오키, 오키, 동맹.
네가 야 해봐.
왜?
야, 다가가니 야 해봐.
얘들아, 이거 절대 유튜브에 올리지 않을 거야.
다가가냐? 야! 이거 좀. 야, 인터뷰!
왜? 뭐?
인터뷰입니다.
뭔데?
지금 김유나가 지금 여기 이동했잖아요.
예.
일로 와봐. 야, 얘들아, 우리 작전 짜지. 내가 작전 하나 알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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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야, 니네들 안 봐.
얘들아. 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니네들이.
승우야.
야, 정우야, 일로 와. 야, 승우야, 일로 와봐.
자, 님들.
야, 용이야, 일로 와봐.
아유, 봉식이나.
야, 뛰어, 야, 여기 안에 들어가, 여기 안에 들어가. 여기 안에.
아, 없대, 없대.
아까 봤어. 야, 틀렸어.
이거 절대 유튜브에 올리지 않을 거고요.
유튜브 좀 올리세요. 야, 유튜브 올리면 우리 망해.
싫어요.
같이 가봐.
아, no no. 그게 아니라 초딩티나.
야, 야, 내가 서버하면 튀어. 야, 봐봐. 내가 이거 하면 김유나가 아직 안 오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서바이벌 느낌 난다.
이게, 이게 오는 거고, 이게 뛰어온 거야.
이게 뭐냐, 이거. 뭐야, 이거.
아, 나 배 아파 죽을 것 같아.
오씨.
야, 정우야, 승우야, 저, 야, 승우야. 승우야. 야, 승우야.
왜?
야, 정우 어딨어?
미신! 저기!
안녕.
저기 살인자, 살인자가 있습니다.
야, 수근 알지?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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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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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손가락 보이시죠? 요거, 요거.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사이코패스 주인공입니다.
노답. 노답.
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지금, 지금, 지금 용이 형! 용이, 용이 형 아니면 지금 정우 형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우를 지켜라!
아, 지금, 아, 지금, 지금 너무, 어, 어, 위험한 상태입니다.
어, 뛰어, 뒤로 가, 뒤로.
지금 간신히 도망쳐 온 상황입니다, 저는. 카메라 찍기도 힘들다. 자, 일단, 김유나가 애들을 잡으러 올라갔고요. 저도 차, 차근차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굉장히 힘든데. 깜짝아. 일단, 편집을 해야 하고요.
생존자, 생존자.
오케이, 오케이. 생명자입니다. 생존자.
우리 이제 학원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